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사 장 말씀입니다. 우리 성경을 보면 단락단락마다 소제목들이 있어요. 그죠? 어, 우리 일 절부터 보면 일 절에서 예, 십삼 절까지는 시험을 받으시다. 저는 그렇게 됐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되어 있으십니까? 예, 십사 절부터 십오 절은 저는 갈릴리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다 이렇게 돼 있고요. 또 십육 절에서 삼십 절은 나사렛에서 배척을 받으시다. 또 삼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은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시다. 삼십팔 절에서 사십일 절은 온갖 병자들을 고치시다. 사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은 복음을 전하러 떠나시다. 이렇게 소제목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읽을 때 소제목들을 생각하면서 읽으면 성경 전체가 좀 들어옵니다. 근데 이렇게 성경을 읽다 보니까 제가 아, 누가복음 사 장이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고 공생애 초기의 사역을 얘기하고 있는데 이것들이 처음에 나오는 게 시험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 이후에도 계속 예수님께서 시험이라는 얘기는 안 나오지만 계속해서 시험을 받으시는구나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 일, 일단 우리 공생애 시작을 하기 전에 예수님께서 일 절에 보니까 어떻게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그리고 성령에 이끌리시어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하시죠. 예, 그렇게 기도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를 기도하면서 공생애를 사역을 준비하는 것이죠. 그런데 바로 그 자리에, 이런 은혜의 자리에, 성령 충만의 자리에 누가 옵니까? 마귀가 온다는 거예요. 마귀가 와서 시험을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성령 충만의 자리에 시험을 받으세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시험은 누구에게 오는가? 연약한 자에게도 오지만 하나님을 따르고자 하는 자들에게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따르고 성령 충만하려고 기도하고 금식하고 또 말씀 읽고 또 예배 열심히 드리려는 사람에게 시험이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 마귀에게 시험받는 장면에서 세 가지 시험이 나오죠. 첫 번째는 배고픔이라는 거예요. 예, 기본적인 욕구에 대해서 나오죠. 어, 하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로 명하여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 예수님이 무척 배가 고프셨습니다. 그때 예, 예수님께 마귀가 이 돌들로 떡이 되게 만들어봐 라고 얘기하는 거죠. 단순히 그게 아니라 전제가 뭡니까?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너 배고픔을 해결할 수 있잖아. 돌들로 떡이 되게 하여라 라는 거죠. 마귀는 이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알고 지금 건들고 있는 것입니다. 의심하는 말로 예수님이 흥분하도록, 내가 하나님의 아들 맞거든? 그러면서 흥분하도록 하는 거죠. 그런데 어렵지 않게 예수님이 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것을 하지 않으시죠. 그리고 마귀가 인정하든 안 하든 자신의 정체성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임을 마귀 앞에서 굳이 그렇게 밝힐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배고픔이 문제라면 이미 배고픔을 해결하셨겠죠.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 마귀가 시험하는 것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두 번째 시험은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또 마귀가 천한 만국을 보이며 마귀 자신에게 절하면 이 모든 권위와 영광을 예수님께 주겠다라고 얘기하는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이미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의 영광, 권위, 예, 다 받습니다. 그런데 마귀가 마치 그것이 자기 것인 양 얘기하면서 너가 나에게 절만 하면 이 모든 것을 주겠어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어, 예수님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다고 해서 하나님의 아들이란 정체성이 사라집니까? 아니죠. 그가 어떤 상황에 있든 하나님의 아들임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미 주어주신 권세를 예수님께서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죠. 그런데 마귀 역시 그것을 모르지 않았을 텐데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도발하면서 반응을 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왜 오셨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섬김을 받기 위함이 아니라 섬기러 오신 것이죠. 십자가를 지시기 위하여, 섬김의 본이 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섬김은 굴종이 아닙니다. 힘이 강한 자에게 무조건 엎드리는 게 아니에요. 내가 지금 힘이 없다고 해서 내가 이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내가 이익을 취하기 위해 그때그때 섬기는 섬김은 굴종이 아니라는 거. 굴종하면서 그 위기를 모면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교활한 마귀에게 영광을 위하여, 잠시 잠깐의 영광을 위하여 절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니라. 오직 경배의 대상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세 번째 시험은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는 것이었습니다. 구 절 이하의 말씀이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그러면 말씀대로 하나님의 사자들이 너를 지킬 것이다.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해 오셨음을 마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말씀을 성취할 거야. 너가 말씀을 성취할 거야. 그러니까 한번 뛰어내려봐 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그러나 마귀의 종용으로 인해서 과시하기 위해서 성취될 말씀이 아닙니다. 그죠? 마귀의 말씀, 마귀의 그 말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요? 오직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원하신 그때 성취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마귀의 말씀을 말씀하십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이러한 시험을 받을 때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관계성 안에서 그분의 사명을 인식하면서 자신이 누구신지를 아는 정체성 안에서 이 모든 시험을 이기십니다. 우리가 시험을 받는다면 우리가 더욱더 예배함으로, 더욱더 말씀 봄으로, 묵상함으로, 또 기도함으로 나아갈 때 마귀가 우리를 시험한다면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과의 관계성 안에서, 하나님과의 정체성 안에서, 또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안에서 그것을 붙들고 이 모든 말씀으로 이 모든 시험을 이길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어, 십사 절부터 십오 절에는 아까 말씀드린 듯이 예수님께서 여러 회당을 다니시면서 권위 있는 말씀으로 칭송을 받으세요. 점점 예수님께서 권위 있는 말씀을 전하시니까 유명해지십니다. 그리고 나서 십육 절부터 나왔던 것이 나사렛 회당에서 배척받으시는 장면이죠. 우리가 다 잘 아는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의 말씀이 십팔 절 십구 절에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마침 회당에서 말씀을 선포하실 때 이사야 말씀을 전하시게 됐고 이 말씀을 선포하시는 것이죠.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이 예수님 공생애의 사역의 중요한 핵심이죠. 사명입니다. 그래서 이, 이 나사렛 취임 설교를 나사렛의 예수님의 사명 선언문이라고 얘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가 명료하게 이사야 육십일 장 말씀을 통해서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놀라운 것은 이십일 절에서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이렇게 선포하시는 거죠. 이 말씀이, 이사야의 말씀이, 메시아의 사역의 말씀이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너희에게 이미 응하였다. 앞으로 응할 것이 아니라 이미 응하였다라는 말씀입니다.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 은혜로운 말씀을 놀랍게 여기면서도 자신들을 향한 불편한 말씀이 시작될 때 결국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분노하게 되죠. 예수님을 배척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동네 낭떠러지에 예수님을 끌고 가서 떨어뜨리려고 하는 일이 있게 돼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마침 위기를 모면하시지만 분노하지, 분노하거나 그들을 향해 저주하거나 또 항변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그들을 위해서도 오신 것이죠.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는 더러운 귀신들을 축사하시면서 또 사람들을 고치는 장면들이 나오죠. 근데 이 귀신들의 특징이 있어요. 삼십사 절에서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사십일 절에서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귀신들이 하나님의 정체를, 하나님의 아들의 정체를 폭로하고 있죠. 아직 공생애 때가 되지 않았는데, 예수님이 스스로의 정체를 밝히지 않으실 때인데 귀신들은 알아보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사람들 앞에서 폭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역이 방해를 받는 것이죠. 귀신들의 말이 아무리 옳다 하더라도 적당한 때, 그죠? 그것이 적당하게 드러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뜻이 적당하게 드러나지 않으면 앞으로의 사역에 방해가 되니까 예수님은 그것들을 금지시키십니다. 그 예수님이 누구시다라는 것이 폭로가 되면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고 칭송을 받고 더 높임 받을 수 있었지만 예수님은 그런 쉬운 길을 택하시는 것이 아니죠. 예수님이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섬기러 오셨고 십자가를 지시러 오셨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십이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 예수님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께서 다른 동네로 복음 전하는 것을 가로막고 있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너무 좋아서 함께 하자고 만류하고 있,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있으면 지금 더 즐겁고 또 유익도 얻을 수 있고 또 어, 많이 대접받으실 수 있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늘 나에게 주신 하나님께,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그 사명에 집중합니다. 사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아멘.
우리 사장에서 여러 가지 형태로 예수님의 사역을 가로막고 있는 시험들을 보게 됩니다. 마귀에 의해서, 그죠? 그리고 또 사람들을 사람들에게 칭송받음으로 인해서, 그리고 사명에 집중하지 않고 또 오늘 유익을 위해서 잠깐 머무르자는 그런 유혹에 의해서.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히 아시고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온 사명을 분명히 붙들고 오늘을 살아가고 계시지요. 이 장면을 보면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또 여러분들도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살아간다고 하지만 얼마나 그 정체성을 분명히 붙들고 살아가는지, 얼마나 많은 시험들에 흔들리고 또 유혹을 받으면서 흔들리고 살아가는지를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여기 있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님과의 관계성 하에서 정체성을 분명히 붙들고 이 새벽을 깨우러 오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사명자로서 또 살아가고 있는지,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사명을 분명히 붙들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함께 생각해보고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명자로 살아가는 것 쉽지 않은 여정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사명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 험한 시험과 유혹을 다 이기셨던 것처럼 우리 모두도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사역을 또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하면서 오늘을 사명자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델이 되십니다. 완전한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하나님은 스스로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시고 인간으로 우리와 동일하게 사셨고 사명 받으셨고 시험 받으셨고 이기셨고 사명을 완수하셨습니다. 우리가 시험을 받을 때마다 우리 좋은 친구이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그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된 정체성을 가지고 모든 시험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또 예수님의 좋은 친구로서 우리의 걱정과 근심과 무거운 짐을 맡겨드리면서 오늘 사명 완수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우리가 시험을 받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럴 때마다 우리의 정체성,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생각하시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게 하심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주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주님의 은혜 가운데 나갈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주님의 도우심을 향하여 하나님 도우심을 받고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나를 좋은 친구로 여겨주셨습니다. 우리의 걱정과 근심과 무거운 짐을 맡겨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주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주님을 더욱더 바라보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사명을 붙들고 나갈 수 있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한 가지 더 기도드리길 원합니다. 우리 유월에 항존직 선거가 있습니다. 항존직 선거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성령이 충만한 사람, 하나님께 합한 사람, 지혜로 살아가는 사람을 어, 선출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워주실 수 있도록 우리 다시 한번 한, 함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유월에 항존직 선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과 사람에게 칭찬받는 사람, 정말로 교우들을 섬기고 또 사랑하는 사람들을 아버지 피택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기도로 이 일을 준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께서 아버지 주께서 원하시는 분들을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고 세워 주시옵소서. 헌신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 쓰임 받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로 사람들이 한, 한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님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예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많은 시험과 유혹을 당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녀 삼아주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주시고 함께하심을 믿고 오늘도 힘을 내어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정체성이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여러 가지 시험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붙들고 나아가는 사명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말씀으로 능히 모든 시험을 이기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친구로 삼고 모든 걱정, 근심, 어려운 무거운 짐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항존직 선교, 선거가 다가옵니다. 좋은 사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 선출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그들을 위하여서 계속 기도하면서 이 나라, 이 민족, 우리 교회 잘 섬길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길 원하며 우리의 가정과 산업을 지켜 보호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